<laughs>
보여봐라, 너의 듀얼을. 내 차례다. 테크제너스 워울프 카드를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그렇다면 몬스터 효과 발동! 대사 마법 발동! 대사 장착 마법 발동! 장착 마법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자, 나와라! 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다. 드로우. 몬스터를 세트. 차례를 마친다.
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자, 나와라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자, 나와라! 몬스터를 배틀이다! <laughs> 간다! 가라! 몬스터로 공격한다!
테크제너스 워울프의 효과에 의해 덱에서 워울프 이외의 몬스터 한 장, 테크제너스 러시라이노의 효과에 의해 덱에서 러시라이노 이외의 몬스터 한 장을 간다.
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. 드로우. 몬스터를 세트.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!
자, 와라. 날 쓰러뜨려봐라.
드로우한다. 그렇다면 몬스터 효과 발동! 대사 마법 발동!
야, 나와라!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대사! 마법 발동! 배틀이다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!
으아! 이건
몬스터로 직접 공격!
데크지너스 러시라이노의 효과에 의해 덱에서 러시라이노 이외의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.
몬스터 효과 발동! 차례를 마치겠다!
내 차례다. 드로우! 몬스터를 세트. 과연 제법이군.
고통에 몸부림쳐라!
차례를 마친다.
<laughs> 드로우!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라이어, 땅에서 살아나 하늘을 누벼라! 온몸을 불꽃으로 감싼 불사조가 되어서 라의 익신용! <laughs> 시작한다! 라의 익신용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배틀이다! 각오하시지! 라 대사! 석공마법 발동!
기대하며 기다리겠다. 너와 다시.
<laughs>
내가 가르쳐주겠다. 듀얼 간다.
듀얼!
테크지너스 러시라이너 차례를 마친다.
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자, 나와라. 몬스터 효과 발동. 대상 마법 발동. 대상 장착 마법 발동. 장착 마법 발동. 몬스터 효과 발동. 자, 나와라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다. 드로우. 몬스터 차례를 마친다.
내가 할 차례다.
자, 와라. 날 쓰러뜨려봐라.
드로우한다. <laughs> 몬스터 효과 발동. 대상 마법 발동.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. <laughs> 몬스터를 싱크. 몬스터 효과 발동. 배틀이다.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
테크지너스 러시라이노의 효과에 의해 덱에서 러시라이너 이외의 몬스터 한 장을 패 넣는다.
몬스터 효과 발동.
테크지너스 러시라이노의 효과에 의해 덱에서 러시라이너 이외의 몬스터 한 장을 패 넣는다.
내 차례는 끝났어.
간다. 내 차례. 드로우.
테크지너스 스트라이커. 레벨 4 이하의 몬스터가 특수 소환되었을 테크지너스 워울프. 테크지너스 사이버 매지션. Limit 해제. 레벨 5 Common. 스타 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묘지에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. 스타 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패에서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. 테크지너스 러쉬 라이노. 싱크로 플라이트 컨트롤. Limit 해제. Common. 클리어 마인드. Limit 해제. Common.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 배틀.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맨으로 공격. 슛 블레이드.
이 순간 몬스터 이게 안 됐군.
받아주실까?
몬스터 효과!
몬스터로 공격. 함정 발동. Common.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이 녀석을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그렇다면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블레이드 건맨의 몬스터 효과 발동. 묘지의 테크지너스를 제외하는 것으로 이 카드를 제외한다.
자, 나와라! 몬스터 효과 발동!
파워 글래디에이터가 파괴된 것으로 카드를 한 장 드로우한다.
배터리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 차례를 마치겠다.
진짜 싸울 각오가 됐군. 드로우. 이 스탠바이 피. Common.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맨. 몬스터를 배틀이다. 간다. 몬스터로 커퍼아이언 제법이군.
끄악! 파괴!
차례를 마친다.
파괴! <laughs> 드로우! 몬스터 효과 발동! 이 녀석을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!
블레이드 건맨의 몬스터 효과 발동. 묘지의 테크지너스를 제외하는 것으로 이 카드를 제외한다.
배틀이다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 몬스터로 공격! 차례를 마치겠다.
내 차례다. Draw. 이 standby phase. Come on. 몬스터 카드를 세트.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맨 이렇게 나와야지.
고통에 몸부림쳐라.
차례를 마친다.
<laughs> 드로우. 몬스터 효과 발동!
블레이드 건맨의 몬스터 효과 발동. 함정카드 발동. TG1, EM1. 네 몬스터 한 장과 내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의 컨트롤을 맞바꾼다.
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<laughs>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 배틀! 가라! 몬스터로 공격! 차례를 마치겠다.
내 차례다. Draw. 이 standby phase. 제외되어 있던 블레이드 건맨은 필드로. Come on. 몬스터를 세트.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맨으로 공격. 슛 블레이드.
기분 좋은데? 상대 야, 안 됐군.
간다. 몬스터 이렇게 나와야지.
몬스터 효과 고통에 몸부림쳐라.
차례를 마친다.
<laughs> 드로우. 몬스터 효과 발동! 자, 나와라! 몬스터를 특수소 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자, 나와라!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배틀! 가라! 대설! 석공 마법 발동!
이 end phase. 파괴된 부스터 랩토르의 효과에 의해 내 차례다.
차례를 마치겠다.
Draw! 뭐 카드를 덮어두게 이렇게 나와야지.
통에 몸부림쳐라.
차례를 마친다.
<laughs> 몬스터 효과 발동! 이 녀석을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라이 대설! 장착 마법 발동! 이 녀석을 몬스터 효과 발동! 라이.
그랬군.
<laughs> 내 차례다!
보여봐라, 너의
야, 나와라! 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는 끝났어.
내 차례다. Draw! 테크제너스 스트라이커, 테크제너스 부스터 랩토르. 이 카드는 자신 테크제너스 기어 좀비 카 테크제너스 기어 좀비로 테크제너스 스트라이커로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! 드로우한다. 몬스터 카드를 up. 내 차례는 끝났어.
간다. 내 차 draw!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!
자, 와라. 날 쓰러뜨려봐라.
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그렇다면 몬스터 배터리 가라! 몬스터.
이 end phase. 파괴된 부스터 랩토르의 효과에 의해 내 차례다.
내 차례는 끝났어.
Draw! 테크제너스 워울프 limit 해제 레벨 5 common. 스타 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묘지에 테크제너스 스타 가디언의 테크제너스 러쉬 라이너 싱크로 플라이트 컨트롤 limit common. 클리어 마인드 limit 해제 common. 테크제너스 블레이드 건매드 차례를 마친다.
내가 할 차례다.
자, 와라. 날 쓰러뜨려봐라.
드로우한다.